안녕하세요, 여러분. 탁 트인 자연 속에서 일하는 모습 혹시 상상해 본 적 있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런 정말 멋진 직업들을 가진 분들을 만나보고 또 그분들의 이야기를 표현하는 신기한 영어의 세계로 함께 모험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와, 끝없이 펼쳐진 바다나 저기 고요한 산속 아니면 저 멀리 새하얀 북극 같은 곳에서 일하는 건 어떨까요? 와, 생각만 해도 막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으세요? 오늘 바로 그런 아주 특별한 직업을 가진 분들을 직접 만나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거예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바로 이렇습니다. 먼저 바다, 산, 그리고 북극에서 일하시는 세 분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볼 거고요. 그 이야기 속에서 보물 같은 영어 표현들을 발견할 겁니다. 마지막엔 재미있는 퀴즈로 오늘 우리의 탐험을 멋지게 마무리할 거예요. 정말 신나는 시간이 될 것 같죠? 맞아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사무실 대신에 저 넓은 바다나 산, 심지어 북극을 일터로 삼는 분들이 계세요. 과연 그분들의 삶은 어떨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다 같이 떠나보시죠. 자, 우리의 첫 번째 주인공은요, 바로 거제도의 푸른 바다를 자유롭게 누비는 해녀, 나리님입니다. 나리님에게 바다는 그냥 일하는 곳이 아니라 아주 아주 특별한 친구 같은 곳이래요. 나리님이 사랑하는 두 가지가 문장에 딱 보이네요. 바로 잠수하는 것, 영어로는 diving, 그리고 시간을 보내는 것, spending. 어? 근데 원래 잠수하다랑 시간을 보내다는 그냥 행동을 나타내는 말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하는 것이라는 이름으로 바뀐 걸까요? 그 비결을 지금부터 같이 파헤쳐 보죠. 짜잔! 이게 바로 동명사의 마법입니다. dive. 그러니까 잠수하다 같은 동사에 ing라는 꼬리표를 딱 붙여주면요. diving, 잠수하는 것처럼 그 행동에 이름이 생기는 거예요. 꼭 명사처럼 말이죠. 그래서 I love diving 이라고 하면 나는 잠수하는 것이라는 그 행동 자체를 사랑해 라는 뜻이 완성되는 거죠. 어때요? 정말 간단하고 신기하지 않나요? 이번엔 나리님이 자신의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바다를 아껴야 한다. 이렇게 하나의 완전한 생각을 문장 속에 자연스럽게 넣어서 표현하고 싶을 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아주 유용한 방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마법의 단어, that을 쓰는 거예요. 이 that은요, 마치 투명한 정보 상자 같아요. We should care about the ocean 이라는 이 문장 전체를 이 상자 안에 쏙 담아서 나는 이 상자 속의 내용을 믿어 라고 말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문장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주는 아주 강력하고 편리한 도구랍니다. 자, 그럼 이제 푸른 숲이 우거진 지리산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곳에는요, 아프고 다친 야생동물들의 든든한 친구, 바로 수의사 지한님이 있습니다. 지한님이 하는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일을 함께 살펴볼게요.
음, 지아님은 산에 자주 오른다고 해요. 그런데요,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왜 산에 오르는 걸까요? 이 문장 안에 그 이유가 딱 숨어 있어요. 바로 to look after wild animals 이 부분이죠.
바로 to라는 마법의 모자 덕분입니다. 동사 앞에 to라는 모자를 딱 씌워주면요. 신기하게도 그 행동을 하는 목적이나 이유를 설명하는 말로 변신해요. 그냥 look after, 돌보다가 아니라 to look after, 돌보기 위해서가 되는 거죠. 아까 우리가 던졌던 왜 산에 오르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완벽한 대답이 되지 않나요?
어, 잠깐만요. 이 문장 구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바로 나린님 이야기에서 봤던 그 that 정보상자가 또 나왔네요. 지아님도 야생동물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자신의 소중한 생각을 that이라는 마법 상자에 담아서 표현하고 있군요.
자, 이제 하얀 얼음과 신비로운 오로라가 펼쳐진 곳, 바로 북극으로 떠나볼 시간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주인공은요, 그 추운 곳에서 지구의 비밀을 연구하는 과학자 은님이에요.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은님은 아라온이라는 아주 특별한 배를 타고 두꺼운 얼음을 헤쳐나간대요. 이 문장에서 은님은 아라온호가 다른 배들과 어떻게 다른지 설명하고 있어요. 더 튼튼해요 라는 뜻의 stronger than other ships 라는 표현 딱 보이시죠? 이 비교의 비밀 한번 알아볼까요?
네, 두 가지를 비교할 때는 이렇게 형용사 뒤에 er만 붙여주면 돼요. strong, 튼튼하니 stronger, 더 튼튼한으로 변신하는 거죠. 그리고 뭐뭐보다라는 뜻의 than을 함께 써주기만 하면 비교 문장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 정말 쉽죠?
은님 이야기의 마지막은 미래에 대한 아주 강력한 희망을 담고 있네요. 여기서도 역시 제 연구가 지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이 멋진 생각을 that 정보 상자에 쏙 담아서 hope, 바라다 라는 동사와 연결했어요.
자, 지금까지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유용한 영어 도구들을 잔뜩 얻었어요. 여러분의 영어 도구함에 어떤 멋진 도구들이 채워졌는지 다 같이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그럼 우리의 영어 도구함을 한번 열어볼까요? 첫 번째 도구, 동명사는 I love diving처럼 행동에 이름을 붙여줬고요. 두 번째, to 부정사는 climb to look after처럼 왜 그 행동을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줬어요. 세 번째, that절은 I believe that처럼 우리의 생각을 멋지게 포장해주는 정보꾸러미였죠. 마지막으로 비교급은 stronger than처럼 두 가지를 비교할 때 아주 유용하게 썼습니다. 이 네 가지 도구만 잘 기억해도 여러분의 영어가 훨씬 더 풍부해질 거예요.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잘 이해했는지 가벼운 마음으로 확인해 볼 시간이에요. 부담 갖지 말고 재미있게 한번 풀어보세요. 퀴즈를 풀기 전에 오늘 만난 주인공들과 관련된 핵심 단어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바다를 지키는 해녀, 동물들의 친구 수의사, 그리고 추운 곳의 탐험가 북극과학자, 그리고 그분들이 하는 일, 해산물을 채취하고 아픈 동물을 돌보고 야생동물을 보호하는 일까지 다들 기억나시죠?
자, 첫 번째 퀴즈 나갑니다. 나린님은 무엇을 사랑한다고 했었죠? 정답은? 네, 바로 B번, 다이빙입니다. Love 뒤에는 행동에 ing 꼬리표를 붙인 동명사 형태가 와야 하니까요. 아주 잘했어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지아님이 산에 오르는 목적, 즉 이유는 뭐였죠? 맞습니다. 정답은 A번 to look after animals예요. 행동의 이유를 설명할 땐 to 모자를 쓴 to 부정사가 딱이죠?
자, 마지막 퀴즈입니다. 아라운호와 다른 배들을 비교하는 문장이에요. 정답은 바로 그렇죠. B번 stronger입니다. Than과 함께 쓰여서 더 튼튼하다는 비교의 의미를 만드니까요. 와, 완벽해요.
오늘 우리는 바다와 숲, 그리고 저 멀리 얼음 위에서 펼쳐지는 정말 멋진 이야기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 숨어있던 영어의 비밀 도구들도 발견했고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얻은 이 멋진 도구들로 여러분은 세상에 어떤 근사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벌써부터 정말 기대되네요.